피부와 모발에 베이킹 소다 사용해야 하는 일곱 가지 이유. 베이킹 소다와 코코넛 오일을 섞어 사용하면 팔꿈치와 무릎의 피부를 밝게 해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피부가 거칠게 느껴지지 않도록 뛰어난 보습제 역할을 할 수 있다. 피부와 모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수천 가지 치료제와 기술이 개발되었다. 이들은 영양분이 풍부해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보이고 훌륭한 상태로 유지될 수 있게 해준다. 하지만 이런 제품이 모든 사람들에게 적당한 가격은 아니며 알레르기 반응과 같은 부작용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다. 좋은 소식은 피부와 머리카락을 아름답게 보이게 해주는 베이킹 소다와 같은 저렴한 천연 대체품도 있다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베이킹 소다를 일상적인 미용 관리 습관에 사용하는 일곱 가지 방법을 소개한다. 이 글을 읽고 나면 베이킹 소다 없이는 미용 관리를 할 수 없게 될 것이다. 일. 천연 각질 제거제. 피부에 베이킹 소다를 바르면 시간이 지나면서 쌓인 죽은 세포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다. 재료 베이킹 소다 한 숟갈 십 그램 물 필요한 만큼 만드는 방법. 베이킹 소다와 물을 섞어 뻑뻑한 팩을 만든다. 각질 제거를 원하는 얼굴이나 신체 부위에 둥글게 문지르며 도포한다. 십 분간 두었다가 차가운 물로 씻어낸다. 일주일에 이 회만 사용하는 것이 좋다. 이. 여드름 치료제. 베이킹 소다는 수렴 성분으로 인해 뾰루지와 블랙헤드를 없애는데 도움이 된다. 재료 베이킹 소다 한 숟갈 십 그램 레몬즙 한 숟갈 십 밀리리터 만드는 방법. 베이킹 소다와 레몬즙을 섞어 팩을 만든다. 원하는 부분에 바르고 오에서 십 분간 기다렸다가 씻어낸다. 매일 밤 반복해서 사용해준다. 햇빛에 노출되면 반점이 생길 수 있으므로 밤에만 사용해야 한다. 삼. 팔꿈치 및 무릎 화이트닝. 팔꿈치 및 무릎 피부는 쉽게 건조해질 뿐만 아니라 어두워지기도 한다. 베이킹 소다의 각질 제거 성분이 코코넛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과 같은 보습 성분과 함께 섞이면 피부의 이런 부분을 부드럽고 매끄럽게 해주면서 피부 톤을 밝게 만들어줄 수 있다. 재료 베이킹 소다 일 큰술 십 그램 코코넛 오일 일 작은술 육 그램 만드는 방법. 베이킹 소다와 코코넛 오일로 뻑뻑한 팩을 만든다.
팔꿈치와 무릎에 팩을 도포하고 십 분간 기다렸다가 씻어낸다. 일주일에 최대 삼 회까지 반복해서 사용할 수 있다. 사. 모발 토너. 베이킹 소다와 식초를 섞으면 머리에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유분의 균형을 맞추고 비듬과 같은 문제를 피할 수 있는 강력한 모발 토너가 완성된다. 재료 베이킹 소다 일 작은술 오 그램, 사과 식초 사 큰술 사십 그램, 물 이분의 일 컵 백 밀리리터 스프레이 병 한 개 만드는 방법. 모든 재료를 스프레이 병에 넣고 잘 흔든다. 섞은 내용물을 하루에 이 회씩 모발과 두피에 뿌린다. 오. 손 보습제. 손은 피부 세포를 약화하고 어두운 반점을 일으킬 수 있는 다양한 요소에 노출되어 있다. 죽은 세포를 제거하고 손을 부드럽게 만들려면 약간의 베이킹 소다를 사용해보자. 재료 베이킹 소다 일 작은술 오 그램, 아몬드 오일 일 작은술 육 그램 만드는 방법. 작은 그릇에 베이킹 소다와 아몬드 오일을 넣어 섞은 뒤 손에 부드럽고 둥글게 문지르면서 도포한다. 오 분간 두었다가 따뜻한 물로 씻어낸다. 일주일에 이, 삼 회 사용한다. 육. 두피 곰팡이균 제거. 베이킹 소다를 두피에 바르면 땀으로 인한 곰팡이균이나 악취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재료 베이킹 소다 일 큰술 십 그램, 라벤더 혹은 타임 에센셜 오일 여섯 방울, 물 필요한 만큼 만드는 방법. 베이킹 소다, 오일, 물을 작은 그릇에 넣고 섞는다. 팩이 완성되면 두피와 모근에 둥글게 문지르며 도포한다. 십오 분간 두었다가 차가운 물로 씻어낸다. 일주일에 이 회 반복해서 사용해준다. 칠. 두피 세정제. 두피에 기름이 과도하게 생성되거나 먼지가 쌓이면 머리카락이 칙칙하고 힘이 없어 보인다. 평소에 쓰는 샴푸에 베이킹 소다를 넣으면 모발을 더 깨끗하게 하고 불순물을 더 쉽게 제거할 수 있다. 재료 베이킹 소다 일 큰술 십 그램, 샴푸 이백삼십오 밀리리터 만드는 방법. 샴푸에 베이킹 소다를 넣고 잘 섞은 다음 평소처럼 머리를 감는다. 며칠 내로 더 생기 있고 깔끔하며 건강한 모발을 가꿀 수 있을 것이다. 요약하자면 베이킹 소다는 약용 제품일 뿐만 아니라 다양한 미용요법에도 사용될 수 있다. 이와 같은 방법들을 망설이지 말고 집에서 시도해보자. 피부와 모발이 아름다워질 것이다.